시어머니랑 합가하기 싫다고 했더니 남편이 제안했어요.
그럼 우리 졸혼할까?
결혼 15년 차, 중학생 아들 하나 있어요. 어느 날 남편이 말했죠.
엄마가 이제 나이도 드시고 혼자 계시기 힘드시대. 우리랑 같이 사는 게 어때?
여보, 우리 집 좁잖아. 근처로 이사 오시는 건 어때?
엄마가 우리랑 같이 살고 싶으시대. 가족인데 뭐가 문제야?
사실 시어머니는 제 살림에 간섭이 심하세요. 명절 때만 가도
냉장고 정리가 안 됐네. 며느리 살림 엉망이야. 애 공부는 시키냐? 학원은 보내냐?
한 번은 제 옷장까지 뒤지셨어요. 그런 시어머니랑 합가는 절대 못해요. 여보, 시어머니 근처로 모시는 건 찬성하는데 합가는 힘들 것 같아.
왜? 우리 엄마가 뭐가 싫어?
싫은 게 아니라 저도 제 공간이 필요해.
공간? 엄마 모시는 게 공간보다 중요하지 않아?
며칠 뒤 남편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여보, 나 생각해봤는데 우리 졸혼하는 게 어때?
졸혼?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당신은 당신대로 살고 나는 엄마 모시고 살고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따로 사는 거지. 주말에만 만나고 애는 주중엔 내가 키우고.
여보, 그게 지금 무슨 소리야? 합가 싫다니까 이혼하자는 거야?
이혼은 아니고 졸혼. 요즘 많이 하잖아. 당신도 자유롭고 나도 엄마 모실 수 있고.
그럼 나는 주말 부인이 되라는 거야? 15년 같이 살았는데.
당신이 엄마랑 합가를 거부하니까 어쩔 수 없잖아. 나는 엄마 혼자 두고 못 살아.
그럼 당신 혼자 시어머니 모시면 되잖아. 왜 나보고 나가래?
이 집은 내 명의잖아. 당신이 나가는 게 맞지.
그 순간 15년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남편한테 말했어요. 알았어. 졸혼하자. 근데 조건이 있어. 집 절반은 내 거야. 15년 살림하고 애 키운 값이야. 양육권도 내가 가져갈 거고. 그리고 당신 혼자 시어머니 모시면서 얼마나 버티나 볼게.
뭐? 집 절반? 그건 안 돼.
왜 안 돼? 15년 동안 내가 전업주부로 이 집 지켰는데 변호사 선임할게. 재산분할 청구할 거야. 결국 남편이 포기했어요. 시어머니는 근처 원룸으로 이사 오셨고 합가 이야기는 완전히 없어졌죠. 졸혼 요구, 그건 합가 거절한 아내에게 주는 협박이었어요. 여러분, 협박에 굴복하지 마세요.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